나, 나 진짜 보여주지 마.
음, 왜? 막 이래.
네.
<laughs> 안녕.
안녕하십니까.
안녕. 안녕하세요. 차 멈춰 있어요. 참고로.
지금 닝이 옆에 있고요.
손 출연할래요? 저는 방금 로에베 행사 다녀왔습니다. 이야. 그리고
이야.
이야. 닝이랑 같이 있어요. 왜냐? 비밀.
데이트하러.
이따가 알려줄게. 정말 짧게, 짧게 라방을 할 예정이에요. 한 십 분? 왜냐면 we have to go soon. 어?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니가 보고 있네.
맞아.
맞아.
I have to go soon.
신곡 스포 좀 해줘, 누나. 음.
해줄, 어, 잠깐만. <laughs> 해줄게.
오케이, 닝이가 해줘.
응? 아, 음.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자, 내가 카운트 그거 해줄게.
응.
One, two, three, go!
그냥 다르게 불렀는데
몇 음?
몇 음?
몇 음?
몇 음?
몇 음? 몇 음 다르게 불렀는데.
와, 다 불렀다.
저 오늘 여친이랑 삼 일 됐어요. 삼 일? 축하해요. 아주 좋을 때네요. 파이팅! You can do it.
삼이요. 우리는 삼 년 됐어요.
What? <laughs> What?
아.
음, 영상이 정지됐습니다. No. Like really, uh. 나 하나.
음.
Thank you. 어.
왜?
<laughs>
괜찮아. 띵띵띵띵띵.
먹방.
막뱅. 거절할 수도 있잖아.
아니야. 이렇게 요청이 온 사람을 수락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나도 나도 하고 싶은데.
근데 나 수락했는데 왜 안 들어오지?
그냥 뭐 생각이 있어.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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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볼래, 볼래.
어!
아, 나 할래. 어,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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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Oh my god! 이거 너무 신기한데? Hi!
Hi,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Is it okay?
Oh my God.
Oh my god. Hi. Where who where are you from?
Turkey.
Turkey?
Yeah.
Hi. Um, how old are you?
Uh, I don't know <laughs> English.
Oh, sorry. <laughs> Um, how do you say like um hello in your in your language?
Merhaba.
Marhaba. Oh, so it's like our Arabic.
진짜 신기하다.
Marhaba.
Hi.
So cute.
<laughs>
<laughs> 와, 이거 너무 신기한데? Oh, it's it, it's very nice to meet you. Thank you for being here with us tonight.
Nice to meet you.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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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아, thank
Love you.
Wait, how do you how do you how do you do this though?
you. 하, 하나, 다른 거 하면 될 것 같잖아.
음.
에,
아,
들리는데?
이거 근데 와이파이가 아, 없어서 좀 오래 걸려. 그럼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나 인터넷 안 되는 것 같은데. 나 혹시 라이브 멈췄나?
볼게.
뭔가 멈췄을 것 같아.
아닌데? 괜찮은데?
그래?
어? 아, 안 멈췄어.
It's, no, no, no. One, two, three. 어.
음, 왜지?
No, you have to wait for it to load. 아, 근데 나 이거 좀 너무 오래 걸려. 나는 너무 질투스럽다.
무슨 말이야?
그럼 질투난다는 거 아니야?
누가 누구?
몰라.
아, 자기가
응, 응, 응. 나 지금 참여 요청 들어왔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이거 로딩이 안 돼요. 딴, 딴, 다른 마이분들도 같이 하면 재밌는데, 재밌겠, 재밌을 텐데. 이게 안 되네? 저 인터넷이 안 좋은 것 같아요. I'm sorry. 다음에 또 많은 마이분들이랑 같이 해볼게요. 뭐, 지젤 저번에 닝닝이 가르쳐줬던 금산, 은산 다 있는 노래 가사 들려줄래요? 그게 그건가?
金山银山全都有。
老天保佑，金山银山全都有。
근데 저거 노래가 있어.
I know.
나중에 해봐.
어? 그, 그 노래 아니야? 老天保佑，金山银 山全。
아, 저거.
응. 아니, 그거 많이 들었어.
때까지 할 건가?
참여 요청 진짜 딱 하나만 더 하면은 저 운대. 응.
아니면 끝났다가 다시
아니야, 그러면
사람들 빠져?
그냥 귀찮아. 그러면 약간 그 사람들도 또, 또 참여 요청해야 되고. You know? It's like
오케이.
맨룩살. Sing a song. 음.
Song.
Song, song. This is a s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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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ng. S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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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ng. Yeah, yeah, yeah. Song, song, song.
응. 미안해요.
Hungry.
I'm hungry too. 하, 근데 요즘에 진짜 너무 잘 먹어. 너무, 너무 잘 먹어요.
Tea.
Anyways, um, 당신 옆에 있습니까? 있어요. 우리 닝굴.
네.
네. What's a good dinner? I would say, 음, 볶음밥. 볶음밥. Eat well. I am eating too well. <laughs> Too well. These days. 뭔가 가발 쓴 것 같아. 가발 아니에요. It's me. 오케이. 나 이제 갈게. Bye. Do you wanna say bye?
Okay. Bye.
Bye.